내 안에 너 있다가 아니라 내 안에 하나님이 있다. 오늘 이 제목 가지고 정말 그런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목숨을 버리는 것은 다시 목숨을 얻기 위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 사이에 지지하는 자들과 또 반발하는 자들로 나뉘어서 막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분쟁이냐면요. 대부분의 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귀신이 들린 미친 사람이라고 하면서 그의 말 듣지 마라 이렇게 말하고 강하게 이렇게 반발했고요. 또 한 반면에 더 소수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은 귀신 들린 사람의 말이 아니다. 어떻게 귀신 들린 사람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냐? 이렇게 하면서 서로 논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능력이 없으셔서 사는 것이 고통스러우셔서 죽음을 선택하신 것입니까? 그래서 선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온 인류에게 영적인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죽이시고 다시 새 생명으로 태어나기 위해서 죽으신 것입니다. 다시 태어날 필요가 없으셔요, 주님은. 다시 태어날 필요가 없으신 온전한 주님이 죽으신 것은 모든 인간이 다시 태어나게 하기 위하여 함을 모범적으로 이렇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맹인을 고쳐 준 일로 인해서 유대인 중에 막 분쟁이 일어났고 예수님에 대한 견해는 이제 지지파, 이제 반대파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사람은 늘 이렇게 자신들의 생각이 옳다고 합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갈라져서 온전한 평화를 이루기가 너무 힘이 듭니다. 인간 세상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굳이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늘 체험하고 목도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들은 왜 그러냐면 절대 주권자요, 우주의 만물의 창조자요, 장차 구원주가 되실 그런 주님이 행하신 일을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옳다 아니면 틀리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뭘로? 율법의 잣대로, 관습의 잣대로, 그리고 자기 옳음의 잣대로 주님을 감히 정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성을 주셨죠. 이성. 생각하고, 그죠? 돌이키고 할 수 있는 이성을 주었습니다. 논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그러면서 이 세상의 일들을 분별하고 거룩하게 그렇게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변화를 받아서 마음을 새롭게 하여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뭐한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세상은 상식적이지도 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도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사람은 잘 분별하여 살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이성을 주셨어요. 로봇으로 만들지 아니하셨다고요. 판단하라고, 분별하라고 이성을 주셨습니다. 그 분별의 기준이 뭡니까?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말씀과 예수님의 그 사상이에요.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알면 하나님의 예수님의 삶을 알고 예수님의 삶을 알면 그의 사상을 알겠죠. 억압과 폭력의 시대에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부패하고 간교한 지도자 헤롯을 향해서 간교한 여우를 조심하라. 그래서 간교여우라고 표현했습니다. 아주 강하게 그의 죄를 지적했어요. 그리고 또 세례자 요한, 마지막 선지자죠. 불의한 헤롯과 그 헤로디아의 그 불의한 행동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아 라고 강력하게 죄를 지적하고 목배임을 당해서 죽었습니다. 주님의 길을 따라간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길이지만 부정과 부패를 향해서 우리는 담대히 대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공공질서를 파괴하는 것을 묵인하는 것은 동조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복받은 사람은 너희는 산상수훈에서 그렇게 말씀하셔요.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고. 공정 정의에 대해서 눈 감지 말고 태도를 분명히 하라는 것입니다. 이제 초막절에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 오셨었잖아요. 이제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떠나 이제 막 2개월 정도 좀 쉬었다가 이제 베리아 지방에서 전도하시다가 이제 수전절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수전절이 되자 다시 예루살렘에 오셨습니다. 수전절 좀 낯설죠. 우리가 유월절도 알고 초막절도 알고 오순절도 아는데 수전절은 또 뭐야? 이 수전절이 되었어요. 이렇게 수전절은 꼭 예루살렘에서 1년에 3번 남자들이 반드시 지키라고 했잖아요. 예루살렘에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려라. 이 수전절은 꼭 그렇게 예루살렘에 와서 지키지 않아도 되는 절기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에 오셨습니다.
그런데 수전절, 처음 들으니까 이제 수전절은 어떤 절기인지 잘 모르니까 한번 짧게 설명해 보고 가겠습니다. 이 수전절은 팔레스타인 저 북방에 있는 수리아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 안디옥도 수리아 안디옥이 있고 비시디아 안디옥이 있는데 저기 수리아 지방을 있는데 그 나라를 다스리고 있던, 그 지역을 다스리고 있던 안티오커스 에피파네스라는 그 사람이 헬라 문화, 그쪽이 헬라 지역이잖아요. 그죠? 소아시아 지역이 헬라 지역이죠. 헬라 문화에 엄청 광신적으로 심취해 있었어요, 이 사람이. 그래서 이 사람이 예루살렘을 점령했습니다. 점령하고 유다의 유다 지역에 있죠, 예루살렘이. 여기까지 내려와서 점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을 점령하고 거기에 성전 안에 있는 그 행랑을 공창, 창녀들이 기거하는 방, 뭐 이런 곳으로 만들어버리고 번제단에서 돼지를 잡아요. 돼지는 부정한 음식이라서 하나님 전에 들어올 수 없어요. 돼지를 잡아 번제단에 잡고 그 우상에게 제사하고 일부러 성전들의 짐승들을 막 풀어놔가지고 성전을 더럽히고 또 제우스 신상, 그 당시 제우스, 뭐 아폴론 이런 신들을 섬겼잖아요. 그 제우스 성전을 동상에 세우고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죠. 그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모욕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얼마나 이 사람이 폭행을 했는지 유대를 헬라화하기 위해서 말살 정책을 시행합니다. 그러니까 종교 생활을 금지하는 것은 물론이고 율법책을 갖고 있거나 소유하거나 할례, 유대인들은 8일 만에 반드시 남자아이는 할례를 해야 되는데 할례를 행하는 자는 사형에 처했습니다. 심지어 그 어머니가 율법 지키기 위해서 아들을 8일 만에 할례를 받게 했다. 그러면 어떻게 했냐면요. 그 어머니는 그 아이를 목에다가 매달려 놓고 십자가에서 쳐서 목 받아서 죽였습니다. 사형을 처했습니다. 이렇게까지 너무 잔혹한 행동들을 하니까 견디다 못한 유대인 중에 마카비라는 가문이 있는데 주전 164년 전이에요. 불과 예수님 오시기 전. 마카비 유다가 자기 가문과 이제 백성들을 이게 봉기를 일으켜서 독려를 해서 어떻게 하냐면 죽게 합니다. 군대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수리아 군대를 물리치고 이제 성전을 다시 수복하고 이제 정화를 했습니다. 성전 정화를 했습니다. 이것이 수전절이에요. 이거를 기념하는 절기. 그러니까 수전절은 정화된 제단에서 새롭게 하나님 앞 제사를 드리게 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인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어로 수전절을 하누카라고 들어보셨죠? 하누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하누카. 그들은 지금도 그런 걸 즐기고 이렇게 지키고 있죠. 유대인들은. 유대 종교력으로는 9월 25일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수장절이 언제였죠? 7월 25일 정도 됐죠. 한 두 달 후 정도 됩니다. 이렇게 8일간 이것도 절기를 지킵니다. 그러니까 양력으로 치면 한 우리 양력으로는 한 12월쯤 되는 거 추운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겨울쯤이라 써있죠. 겨울입니다. 그래서 역사가 요세푸스는 뭐라고 했냐면 빛의 절기다. 이 절기를 빛의 절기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8가지 이렇게 등잔대 이렇게 8개 등잔대에다가 하루에 하나씩 이렇게 등불을 켰어요. 8일간 하나, 우리 대림절 5개 초를 켜듯이 하나씩 하나씩 켜면서 8일째 되는 날 모두 불을 밝혀서 완전히 밝게 이제 빛의 제사였던 것입니다. 이 절기는 꼭 예루살렘에서 지키지 않고 이 가정에서도 지키도록 이렇게 허용했던 절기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수전절, 낯설지만 이 수전절의 영적인 의미는 뭐냐면 거룩한 영이 거하는 우리 성전, 우리가 성전이잖아요. 거룩한 영이 거하는 성전된 성도, 이 성도는 항상 자신을 정결하게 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야 한다라는 것이고, 빛된 삶을 밝게 비쳤던 것처럼 우리 삶이 빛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교훈하는 의미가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수전절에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에 오셔서 이제 성전으로 가셨습니다. 이제 오셔서 솔로몬 행각이라는 데를 거닐고 계셨는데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보고 다 에워싸기 시작합니다. 에워싸더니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당신은 언제까지 우리를 미혹하여서 속 뒤집어 놓을 거요? 당신이 그리스도라면 분명하게 말해 주시오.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이들이 쉽게 말하면 당신이 메시아이면 내가 메시아다 이렇게라고요. 신분을 밝히고 선언해라는 거예요. 여기서 유대인들이 누구냐면 바리새파인들이죠. 아니면 서기관들, 아니면 그의 추종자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질문에는 역시 함정이 있죠. 만일 그렇다 직설적으로 분명하게 말한다면 이 사람들이 메시아로 섬기려고 그러시는 것입니까? 아니죠. 그들은 그렇게 말하면 왜곡해서 하나님을 모독한 죄로 산헤드린 공회에 제소하거나 또 아니면 반란죄로 이제 고소해서 로마 총독에게 넘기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제거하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들의 이런 관계를 아시겠어요? 모르시겠어요? 아시겠죠. 이런 관계를 아심으로 아주 지혜롭게 아주 간접적으로 오늘 분명하게, 그러나 분명하게 그리스도이심을 시인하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25절에서 30절까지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이미 당신들에게 여러 번 말했는데도 내 말을 믿지 못하는 겁니까? 여러분이 내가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기적들이 내가 누구인지 분명하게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들이 내 말을 믿지 않는 것은 내 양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 양들은 내 음성을 알아듣습니다. 나는 내 양을 잘 알고 내 양들 또한 나를 잘 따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줄 것인데, 내 양들에게 영생을 줄 것인데, 그러면 그들은 결단코 멸망하지 않을 것이고 어느 누구도 내 아버지 손에서 그것을 빼앗을 자가 없을 것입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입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사실 유대인들이 이렇게 예수님한테 당신이 누군지 분명히 말하시오 라고 하는 이 질문, 당신이 그리스도이신지요 라고 하는 질문은 모든 인간이 던져야 되는 질문이기도 하죠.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유대인들이 질문해 주었기 때문에, 이렇게 질문해 주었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도 예수님의 대답을 오늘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 악한 것도 선한 도구로, 그죠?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주님은 구원받을 자와 구원받지 못할 자는 어떻게 구별되는지, 구원받을 자가 받을 은혜가 또 무엇인지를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구원받을 자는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믿고 따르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원받지 못할 자는 진리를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기적을 보아도 믿지 못하는 그런 심령이 혼미한 자인 것이죠. 그리고 구원을 받을 자가 받을 은혜는 또 뭐냐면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 곧 영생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생명은요, 그리스도를 통하여 받는 생명이고 영원히 죽음과 상관없는 생명이고 영원히 보장된 생명입니다. 이 생명은 어떤 것도 빼앗아갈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손에서. 왜냐하면요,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절대로 보장하고 계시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영생은 구원받은 자가 받을 은혜 중에 최고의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에게 영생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해 주시고 아주 확실하고 강력하게 한마디를 하시죠. 뭡니까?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하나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곧 이 말씀은 예수님이 메시아다. 내가 하나님이다. 라는 말씀인 것이잖아요. 이 유대인들은 지금 메시아가 오심은 다윗의 혈통에서 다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는 것을 약속을 받고 엄청 고대하고 매 천년을 기다려왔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이 메시아가 오시면 모든 유대인들이 듣고 싶었던 말이죠. 메시아다라는 얼마나 기다리고 했습니까? 유대인이라면 모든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려왔지 않습니까? 왔기 때문에 모두가 다 듣고 싶었던 메시아다 그러면 뭐 뒤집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확실히 지금 밝혔음에도 이제 그들의 반응이 이렇습니다. 대단한 반응이 일어났어요. 돌을 들어 치려고 합니다. 당연히 간절히 기다려온 메시아를 만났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그죠? 다윗의 혈통으로 오시는 메시아에 우리를 구원 주시오. 막 땅에 엎드려 경배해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들이 왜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것입니까? 이는 그들의 메시아관이 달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의 시각으로 보면 확실한 메시아가 아니라 확실한 신성 모독이에요. 자기들이 볼 때는 예수라는 청년이 확실한 메시아가 아니라 확실한 신성 모독한 죽어야 할 자인 거죠. 돌을 들어 그래서 예수님을 치려고 했던 것이 또 이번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살펴봤던 8장 59절에서도 그랬잖아요. 예수님께서 아브라함이 태어나기도 전에 내가 있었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돌을 들어 예수님을 치려고 했습니다. 이번에도 다시 이제 돌을 들어서 더 사악하게 악에 받쳐서 예수님을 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의 본체이시죠. 하나님 자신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으로 나타나신 것이에요. 그분이 예수님이십니다. 분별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팩트를 말씀하셨어요. 사실을 말씀하신 겁니다. 당신이 본체이시고 하나님이시다. 도무지 믿지 못합니다. 믿지 못한 자들은 하나님께, 예수님께 돌을 들어 치려고 합니다. 이 기막힌 상황이 벌어졌죠. 그때 주님이 말씀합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권능을 받아서 많은 기적을 당신들에게 보여줬잖아요. 보여주었는데 도대체 그 중에 어떤 일로다가 나를 돌로 치려고 합니까? 돌로 치려고 하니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들의 대답이 이럽니다. 우리가 당신을 돌로 치려고 하는 것은 뭐 당신이 기적 베풀고 뭐 하나님 그 일을 했다는 것 때문이 아니고 지금 당신이 신성 모독하지 않았소. 하나님이라며.
하나님과 같다고 했잖아요. 당신이 신성 모독을 했기 때문이다. 당신은 사람이잖아. 사람에 불과한데 지금 자칭 하나님이라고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안 그랬냐? 이러면서 돌을 더 치려고 하는 것이죠. 그러자 이 말을 듣고 있다가 주님은 그들이 성경에 능통한 자들이잖아요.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그래서 성경을 이용해서 말씀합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었지 않습니까? 내가 너희를 신들이라 했다. 시편 82편 6절에 그렇게 여러분이 성경 잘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자는 신이라고 했으니 성경이 틀릴 리가 없지 않습니까? 신이라고, 여기서 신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얘기하는데요. 신이라고 표현한 이 표현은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재판권을 위임받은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대리자, 그러니까 신이라고 불렀는데요. 하나님의 대리자들을 그렇게 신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셔서 세상을 보내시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판단할 수 있는 위임 대리를 줬던 하나님의 대리자들도 신이라고 했는데, 하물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셔서 세상에 보내신 나 자신, 하나님의 아들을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이렇게 말했다고 해서 어찌 신성모독이라고 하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신성모독으로 이렇게 막 몰아가요. 몰아가자 이제 주님은 만일 내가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행하지 않는다면 당신들은 난 믿지 마쇼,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행하고 있는 이 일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고 생각된다면 당신들은 나를 믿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나 내가 그분의 일을 행한다면, 하나님의 일을 행한다면 나를 믿지 못하더라도 내가 행하는 그 기적, 그 기적은 좀 믿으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는 것을 당신들이 그것을 통해 그거라도 믿으면 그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이 적의에 차가지고 돌을 던지려고 하자 이제 자신이 행한 이렇게 표적들을 내세워서 자신을 변호하고 계십니다. 나가 나를 믿지, 내 형색이, 내 외모가 이래서 나를 믿지 못하거들랑 내가 행하는 그 일을 통해서 믿고 하나님의 뜻을 거기서 깨달으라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그러면서 당신이 행한 그 일을 보고 양자택일 하라는 거예요. 믿든지 말든지 이렇게 요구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이제 끝나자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돌로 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또다시 강제로 이제 예수님을 체포해서 끌고 가려고 붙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제 그들을 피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셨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이 어떤 합리적 사고나 이성적 논리를 근거로 시작되는 것이 아니죠. 아닙니다. 또다시 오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신앙이라는 것이 어떤 합리적 사고, 논리적 근거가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이 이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잖아요. 성령의 도우심이 절실하게 우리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것, 그것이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기적. 그러니까 내가 믿는 것이 아니에요. 믿음을 주셔서 성령의 역사로 믿음을 주셔서 내가 그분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이고 기적인 것이죠. 이 기적은 바로 내 안에 하나님이 있다인 것이죠. 성령이 내 안에 계십니다. 이게 기적인 것이에요. 내 안에 하나님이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서 주님과 행복한 동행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님이 내 안에 계셔서 역사하시고 주님이 말씀하여 주셔서 그 말씀대로 또 우리가 생각하고 묵상하고 그것을 행할 수 있는 능력으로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 내 안에 계신 성령이 그렇게 역사해 주시기를 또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음을 다시금 확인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믿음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잘 지키고 갈 수 있게 하옵소서. 감사하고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